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정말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는 까도 까도 계속 뭔가가 터집니다. 대장동 특혜 의혹에 이어서 이제 변호사비 뭐 대납 의혹이 나왔고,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이 나왔고, 어디까지 나옵니까? 자, 방금 전 김기현 원내대표가 이번에는 이 오십억 원의 성남시 수임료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이걸 보면 정말 이재명 후보는 어디까지가 정말 단지 이 양파 껍질 까듯이 계속 나옵니다. 하나하나가 전부 다 그 하나만 가지고도 대통령 후보 자격이 없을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인데, 여기에 인성 문제, 형님, 형수에 대한 그런 욕설 녹음이 나왔고, 또 뭐 형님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했다. 아무튼 정말 어마무시한 후보입니다. 반면 지금 윤석열 후보는 미담들이 계속 나옵니다. 뭐 대구에 초임검사 때 하숙할 때 하숙집 주인을 만났는데, 아이고 뭐 이 어르신 지금도 탁구 치십니까? 뭐 아이고 이렇게 인성이 좋은 사람이 어디 있나. 지금 계속해서 윤석열 후보의 미담들이 나옵니다. 반면 이재명 후보는 까도 까도 정말 이상한 이야기들만 계속 나옵니다. 여기에 검찰, 경찰이 이재명 수사를 봐줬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지금 대검찰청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 박은정 수원지검 성남지청장이 이재명의 성남에프씨 수사를 방해했다는 의혹이 제기돼서 지금 대검찰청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검찰 내부망 이 퍼센트도 난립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원내대책회의에서 김기현 원내대표가 이 오십억 수임료 문제를 본격적으로 거론했습니다. 이 문제도 티비 토론이나 앞으로 상당히 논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이재명은 지도자가 아닐지 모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김기현 원내대표가 오늘 이 원내대책회의에서 이 이재명 후보에 대한 의혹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발생하고 있다. 자고 일어나면 또 새로운 의혹이 제기되는 그야말로 까도 까도 의혹뿐인 대선 후보가 아닐 수 없다면서 또다시 특검 사안이 발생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특검 사안은 뭘까요? 자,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 재직 시절에 친분이 있는 변호사들에게 성남시 소송 일감을 몰아주겠다는 의혹입니다. 조직적 법조 비리 의혹을 김기현 원내대표가 제, 제시했습니다.
자, 지금 뭐 하나하나씩 나오는데 합쳐보니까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이재명 후보와 사법연수원 동기인 차모 변호사가 성남시 사건 서른세 건을 수임하면서 구억 오천만 원을 받았다는 의혹에 이어 같은 기간 차모 변호사를 포함해 이재명 후보와 친분이 있는 변호사 여덟 명이 백팔십오 건의 사건을 수임해서 모두 오십억 육천백팔십이만 원을 받았다는 언론 보도입니다. 자, 이걸 보면 정말 이런 식으로 편파적으로 정치를 운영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성남시장 때도 이 정도인데 대통령이 되면 얼마나 해먹을까, 이런 의문을 합리적으로 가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김기현 원내대표는 변호사 여덟 명의 수임료가 이재명 후보 재직, 이 시장 재직 시절에 지출된 변호사비 총액 백이십사억여 원 가운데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점, 이재명 후보가 당시 조례로 변호사 수임료 기준을 상향시켰다는 점 등을 들어 측근 인사들에게 변호사비를 몰아주기 위해 조례까지 바꿨다면 권한 오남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변호사 여덟 명 중 두 명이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변호인이었다는 점과 관련해서 개인 변호를 저렴하게 맡기는 대신 성남시 사건 변호사비를 고액으로 책정한 것이라면 공금을 사적으로 유용한 업무상 배임으로 볼 소지가 있다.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꺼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뭐 이것 말고도 뭐 이십억 뭐 아무튼 이 의문들이 최근 숨진 채로 발견된 그분 있죠. 아무튼 이걸 보면 지금 이재명 후보의 미스테리입니다. 미스테리. 이렇게 의혹이 많은 대통령 후보가 있을까 싶습니다. 자, 김영동 선대본부 대변인은 논평에서 이재명 성남시의 반칙과 특권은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부패이자 공권력의 악용 사례다. 특히 이재명 후보의 비리 목록에 조직적 법조 비리가 추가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배우자 김혜경 씨가 경기도 소속 공무원을 수행비서로 둔 의혹을 생각해보면 혈세를 본인 쌈짓돈으로 여기는 게 참으로 부창부수가 따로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김혜경 씨도 등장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유의동 정책위 의장은 이재명 후보가 경기지사 치적으로 강조한 배달앱이 있는데 언론에 따르면 이 앱을 운영하는 코리아 대한민국 주식회사에 이재명 후보의 측근들이 포진해서 억대 연봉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다. 배달 특급이 아니라 측근 특급이라고 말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이거 뭐 하나하나가 전부 다 큼직큼직합니다. 이게 전부 다 수사 대상은 아닐까 싶습니다. 어디까지 이재명 후보가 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